때는 조선 후기, 강원도의 험준한 백두대간 깊숙한 곳에 자리한 청송마을의 가을이었습니다. 단풍이 채 물들지 않은 숲속 고요함이 깃든 오후였지요. 한 여인이 약초 바구니를 들고 홀로 산길을 걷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수수하고 평범한 차림새였지만 맑은 눈빛과 단정한 걸음걸이에서는 남다른 기품이 느껴졌습니다. 그녀는 간간이 걸음을 멈추고 땅을 살피며 자신이 알고 있는 귀한 약초들을 찾아 숲을 헤쳐나갔습니다. 바구니에는 이미 몇 가지 귀한 약초가 담겨 있었고 그녀는 더 깊은 산으로 발걸음을 옮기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였습니다. 산새들이 놀라 푸드덕 날아오르고 고요한 숲속의 정적을 깨는 갑작스러운 신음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누구, 누구 지나가는 분 안 계십니까? 제발.
목소리에는 고통스러움이 묻어났지만 어딘가 교양 있는 사람의 것임이 분명했습니다. 여인은 잠시 경계심을 품었으나 이내 자신의 도움이 필요한 누군가가 있다는 생각에 주저없이 소리가 나는 방향으로 향했습니다. 좁은 산길을 돌아 숲을 헤치자 계곡 가장자리에 한 젊은 선비가 쓰러져 있었습니다. 그는 갓이 벗겨진 채 바위에 기대어 앉아 한쪽 발목을 붙잡고 고통스러운 표정을 짓고 있었습니다.
괜찮으신가요? 어찌된 일인지요?
여인, 연화가 조심스럽게 다가가며 물었습니다. 젊은 선비는 고개를 들어 연화를 보았고 순간 그의 눈에 놀라움이 스쳤습니다. 깊은 산속에서 이렇게 단아한 여인을 만날 줄은 상상도 못했던 것입니다.
아, 실례가 많습니다. 학문이 부족하여 백두대간의 산세도 제대로 읽지 못하고 지름길을 찾다가 이렇게 되었습니다. 발목을 접질렸는데 통증이 심해 혼자서는 도저히 걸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연화는 선비의 발목을 살펴보았습니다. 심하게 부어오른 상태였지만 다행히 뼈가 부러지지는 않은 듯 했습니다.
움직이지 마세요. 주변에 약초가 있을 테니 금방 돌아오겠습니다.
연화는 재빨리 주변을 살피며 약초를 찾아 나섰습니다. 그녀는 숙련된 솜씨로 필요한 약초들을 찾아내 뿌리를 캐고 잎을 따서 모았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그녀는 여러 종류의 약초를 들고 선비에게 돌아왔습니다.
이 기룡초는 부기를 빼고 저 싱아풀은 통증을 줄여줍니다. 조금 아플 수 있지만 참으세요.
연화는 망설임 없이 자신의 치마 자락을 과감히 찢었습니다. 그리고 약초를 곱게 으깨어 선비의 발목에 바른 뒤 찢은 치마 자락으로 단단히 감쌌습니다. 그녀의 손길은 부드러우면서도 확신에 차 있었고 선비는 그런 그녀의 모습에 감탄했습니다.
이렇게 약술까지 알고 계시다니 참으로 신기합니다.
감히 여쭙건대 낭자의 성함은?
지금은 발목 치료가 먼저입니다. 이제 곧 해가 질 텐데 산에는 맹수들이 나올 겁니다. 제 도움을 받아 내려가실 수 있으신지요?
선비는 고개를 끄덕였고 연화의 부축을 받아 천천히 일어섰습니다. 그녀의 어깨에 기대어 조심스럽게 한 걸음씩 내딛기 시작했습니다.
제 이름은 강민호라고 합니다. 이렇게 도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연화라 합니다.
그녀가 마지못해 대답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어떤 망설임이 서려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느린 걸음으로 산길을 내려갔습니다. 해가 점점 산 너머로 기울어가는 동안 강민호는 간간이 아픔을 참으며 연화에게 말을 건넸습니다.
연화 낭자는 어디서 약초에 대한 그런 깊은 지식을 배우셨소? 의연도 미처 알지 못할 법한 약초를 알고 계시니 말입니다.
어릴 적부터 약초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자연은 가장 좋은 스승이지요.
그녀의 대답은 간결했지만 그 말투와 행동에서 보통 사람과는 다른 특별함이 느껴졌습니다. 강민호는 점점 이 신비로운 여인에게 호기심이 생겼습니다. 마을이 가까워질 무렵 두 사람은 쉬어가기 위해 고목 아래 잠시 앉았습니다. 저녁 노을이 산등성이를 붉게 물들이고 있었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연화 낭자. 낭자가 아니었다면 저는 아마도 산속에서 밤을 지새웠을 겁니다. 이 은혜를 어찌 갚아야 할지.
은혜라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저 길 가는 사람의 도리를 했을 뿐입니다.
강민호는 그녀의 겸손한 태도에 더욱 감동했습니다.
그래도 이 마음을 표현하고 싶소. 내일 청송마을 장터에 오실 건가요? 거기서 다시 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연화는 잠시 고민하는 듯 했지만 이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내일 필요한 물건들을 사러 장터에 갈 예정입니다.
다음 날 청송마을의 장터는 사람들로 북적였습니다. 산촌 마을답게 약초와 산나물, 수공예품들이 즐비했고 멀리서 온 장사꾼들도 보였습니다. 연화는 필요한 약재와 옷감을 고르고 있었습니다.
이 인삼은 오 년생이라 하셨는데 뿌리가 좀 시들었네요.
아이고, 아가씨. 눈이 밝으시네. 맞아요. 조금 말랐지만 약효는 그대로니 걱정 마세요.
값은 특별히 싸게 해드릴게요.
연화는 몇 가지 약재와 옷감을 고르고 이제 값을 치를 차례였습니다. 그런데 허리춤을 더듬어 보니 돈주머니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상하네요. 분명히 여기 있었는데.
그녀가 허리춤과 소매 안까지 뒤지며 당혹스러워했습니다. 약재상은 짐짓 불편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아가씨, 돈이 없으시면 물건을 가져갈 수 없어요.
정말 죄송합니다. 돈주머니를 어디선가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 다음에 다시 오겠습니다.
연화는 부끄러움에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그때 군중 사이에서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약재상 어른, 저 물건값은 제가 내겠습니다.
강민호였습니다. 그는 발목을 절뚝거리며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어제보다는 걸음이 나아 보였지만 여전히 지팡이에 의지하고 있었습니다.
강 공자님. 이러실 필요 없습니다. 제가 다음에 와서
어찌 은인의 곤란한 상황을 모른 척할 수 있겠습니까? 어제 낭자의 도움이 아니었다면 제가 지금 이렇게 걸어 다닐 수조차 없었을 텐데요.
강민호는 선뜻 돈을 내밀었고 약재상은 만족스러운 표정으로 물건을 포장해 주었습니다.
연화 낭자, 이렇게 다시 만나게 되어 기쁩니다. 발목도 많이 나아져 혼자 걸을 수 있게 되었소. 모두 낭자의 약술 덕분이죠.
돈은 꼭 갚겠습니다. 제가 어떻게
그런 말씀 마십시오. 오히려 제가 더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강민호는 잠시 주위를 둘러본 뒤 목소리를 낮추었습니다.
우리 집은 아버지와 저만 살고 있어 집안일을 도와줄 손길이 필요합니다. 혹시 관심이 있으시다면 정당한 품삯과 거처를 제공해드리고 싶습니다.
연화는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녀에게는 지금 마땅한 거처도 생계수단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강민호와 그의 아버지는 신뢰할 만한 사람들로 보였습니다.
그렇게 해주신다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녀가 마침내 고개를 들어 대답하자 강민호의 얼굴에 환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좋습니다. 저와 함께 가시죠. 우리 집은 마을 북쪽 언덕 위에 있습니다. 아버지도 분명 반가워하실 겁니다.
이렇게 산속에서의 우연한 만남은 두 사람의 인연을 이어주는 첫 불씨가 되었습니다. 강민호를 따라 언덕 위로 올라가자 소나무 숲 사이로 아담한 기와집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대문 위에는 청송당이라는 현판이 걸려 있었습니다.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이곳이 저희 집입니다.
연화는 마당을 지나 대청마루에 올랐습니다. 마당 한편에는 책을 읽고 있던 중년의 선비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온화한 눈빛의 소유자였습니다.
아버님, 돌아왔습니다. 이분은 어제 제가 산에서 다쳤을 때 도와주신 은인이십니다. 이름은 연하라 하십니다.
강민호의 아버지 강석훈은 책을 내려놓고 천천히 일어섰습니다.
아이고, 그대가 우리 아들을 도와주신 분이군요. 정말 고맙습니다. 민호가 어제 늦게 돌아와 한 여인의 도움으로 무사히 돌아왔다고 했습니다만.
과분한 말씀입니다. 제가 한 일은 작은 도움에 불과했습니다.
아버님, 연하 낭자는 이제부터 우리 집에서 일을 도와주시기로 했습니다. 제가 품삯을 약속드렸습니다.
좋습니다. 우리 집은 크지 않지만 편히 지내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연화는 강석훈의 집에서 살게 되었습니다. 며칠이 지나면서 연화는 강석훈이 어떤 사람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그는 이전에 한성에서 벼슬을 했으나 정치적 분쟁을 피해 고향으로 돌아온 선비였습니다. 학식은 높았지만 권력과 명예를 좇지 않고 마을 사람들을 돕는 일에 헌신했습니다. 어느 날 아침, 연화가 부엌에서 아침 준비를 하고 있을 때 바깥에서 소란스러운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강 선생님, 제발 도와주십시오. 우리 아이가 열병으로.
연화가 밖으로 나가자 마당에는 한 농부가 강석훈 앞에 무릎을 꿇고 있었습니다.
우리 막내가 사흘째 고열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마을 의원은 약값이 너무 비싸서 선생님께서 도와주실 수 있으신지. 일어나게나, 김서방. 우선 아이를 살펴봐야겠네. 민호야, 내 약재 상자를 가져오너라.
저, 제가 열병에 효과 있는 약초를 알고 있습니다. 어제 산에서 채취한 것들이 있는데 함께 가도 될까요?
오, 좋은 생각이요. 함께 가세.
그들은 농부를 따라 작은 초가집에 도착했습니다. 방 안에서는 어린아이가 고열에 시달리며 앓고 있었습니다. 연화는 가져온 약초들을 꺼내 재빨리 탕을 준비했습니다. 그녀의 솜씨는 능숙했고 강석훈과 강민호는 감탄하며 지켜보았습니다.
이 약은 열을 내리게 하고 이것은 아이의 체력을 회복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루에 세 번 이렇게 먹이세요.
이튿날 아이의 열이 내렸다는 소식이 전해졌고 연화의 약술은 마을에 금세 소문이 퍼졌습니다. 가을이 깊어갈수록 흉년으로 인해 마을 사람들의 시름도 깊어졌습니다. 어느 날 강석훈은 창고에서 쌀 몇 섬을 꺼내 강민호에게 나눠주라 지시했습니다.
아버님, 우리도 많이 남아있는 것은 아닙니다만.
겨울을 나기 어려운 이웃들이 많다. 우리는 그나마 형편이 나은 편이니 나눠야 하지 않겠느냐.
제가 쌀을 나르는 것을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날 오후, 연화와 강민호는 함께 마을 곳곳을 돌며 쌀을 나눠주었습니다. 그들이 방문한 집마다 감사의 눈물과 인사가 이어졌습니다.
이렇게 많이 주시지 않아도 되는데.
할머니, 많지 않습니다. 끼니 거르지 마세요.
돌아오는 길에 연화는 강민호의 마음씨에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도련님은 참 따뜻한 분이십니다. 아버님을 닮으셨군요.
그저 해야 할 일을 할 뿐입니다. 연화 낭자야말로 놀라운 분입니다. 약술도 뛰어나시고 일도 능숙하시니.
어느 날 마을의 세금 독촉이 심해져 농민들이 시름에 잠겼습니다. 관아에서는 흉년에도 불구하고 정해진 세금을 냉정하게 요구했습니다. 강석훈은 고심 끝에 자신의 비단 몇 필과 고서 몇 권을 꺼내 마을의 세금을 대신 납부하겠다고 제안했습니다.
아버님, 그것들은 할아버지 때부터 내려온 가보인데요.
사람이 먼저지 물건이 뭐가 중요하겠느냐. 이웃들의 고통을 외면할 수는 없지 않겠니?
이 말을 들은 연화는 자신의 방으로 돌아가 무언가를 꺼내왔습니다. 그것은 작은 비취 노리개였습니다.
이것을 함께 내놓겠습니다. 비록 작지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연화 낭자? 그건 낭자의 소중한 물건이 아닙니까? 그럴 필요 없소.
저도 이 마을에서 살고 있는 이상 함께 어려움을 나누고 싶습니다.
그 모습을 본 강민호는 연화를 새롭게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외모만큼이나 마음씨도 아름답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가을이 끝나갈 무렵 강석훈은 마을 아이들을 모아 글을 가르치는 서당을 열었습니다. 연화도 함께 참여해 어린 소녀들에게 바느질과 약초에 관한 지식을 가르쳤습니다.
연화 언니, 이 풀은 무슨 풀이에요? 이것은 금은화라고 해 열이 나거나 목이 아플 때 아주 좋은 약초란다.
서당에서 돌아오는 길, 강민호는 연화에게 물었습니다.
연화 낭자는 이렇게 많은 지식을 어디서 배우셨소? 약술은 물론이고 글도 알고 계시니 보통 분이 아니신 듯합니다.
어릴 적 기회가 있어 조금 배웠을 뿐입니다. 특별한 것은 아니에요.
그녀의 대답은 간결했지만 강민호는 연화에게 보통과는 다른 무언가가 있음을 점점 더 분명하게 느꼈습니다. 그리고 그 신비로운 매력에 자신도 모르게 이끌리고 있었습니다.
청송당의 평온한 일상은 얼마 지나지 않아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가을 아침, 관아의 아전들이 강석훈의 집을 찾아왔습니다.
청송당 강석훈 어른 계십니까? 사또님의 전갈입니다.
강석훈은 조용히 마당으로 나와 그들을 맞이했습니다.
사또님께서 강 선생을 내일 관아로 오시라 하십니다. 마을 발전을 위한 자문이 필요하시답니다. 분부대로 하겠습니다. 사또님께 안부 전해주십시오.
아전들이 떠나자 강민호가 다가왔습니다.
아버님, 또 부르시는군요. 이번이 벌써 세 번째입니다. 무슨 일인지.
조용히 하거라. 사또는 이 고을의 어른이시니 부름에 응하는 것이 도리다.
이튿날 강석훈은 관아를 다녀온 후 평소보다 더 무거운 표정으로 돌아왔습니다.
아버님, 무슨 일 있으셨습니까?
사또께서 새로운 향교 건립에 우리 가문이 솔선수범하여 기부하기를 원하신다.
향교. 우리 마을엔 이미 작은 서당이 있지 않습니까? 게다가 흉년이 들어 모두가 어려운 시기에.
바로 그 점을 말씀드렸지만 사또님은 마을의 학문 수준 향상을 위해 반드시 필요하다고 하시더구나.
그날 이후 관아의 아전들은 자주 청송당을 드나들며 다양한 요구를 해왔습니다. 어느 날 저녁, 연화는 강석훈과 강민호의 대화를 우연히 듣게 되었습니다.
아버님, 이건 분명 사또가 아버님을 노리고 있는 겁니다. 아버님이 마을 사람들의 존경을 받는 것이 눈에 거슬리는 게 분명해요.
그런 말 함부로 하지 마라. 벼슬아치를 비방하는 것은 화를 부를 수 있다.
하지만 한양에서 새 수령이 부임한 이후부터 우리 집을 향한 요구가 점점 심해지고 있지 않습니까?
사또님은 전에 내가 조정에서 같이 일했던 김학주의 친척이라고 한다. 김학주와 나는 정치적 견해 차이로 불편한 사이였지. 아마도 그 인연으로 나를 좋지 않게 보시는 듯하다.
그럼 더욱 분명합니다. 이건 사적인 감정으로 아버님을 괴롭히는 거예요.
민호야. 어떤 경우든 관의 일에 맞서는 건 백성의 도리가 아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할 뿐이지.
연화는 그 대화를 듣고 가슴이 무거워졌습니다. 몇 주 후 계속되는 스트레스로 강석훈은 갑자기 병에 걸려 자리에 눕게 되었습니다.
아버님, 이렇게 된 것은 모두 그 사또 때문입니다. 계속되는 압박과 요구로 심신이 지치신 거예요.
병세가 악화되던 어느 날 밤, 연화는 중요한 결심을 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방에서 오랫동안 간직해온 작은 상자를 열었습니다. 그 안에는 정교하게 새겨진 옥패와 비단에 쌓인 편지가 있었습니다. 다음 날 새벽, 연화는 누구에게도 알리지 않고 조용히 집을 나서 관아를 향해 발걸음을 재촉했습니다.
사또님께 전할 급한 일이 있습니다. 청송당에서 온 연화라고 전해주십시오.
잠시 후 연화는 사또 박상현을 마주했습니다.
청송당에서 온 계집이라. 무슨 일로 이른 시간에 관아를 찾아왔느냐?
사또님, 강석훈 선생님 댁에서 일하고 있는 연화라 합니다. 중요한 말씀을 드리고자 왔습니다.
강석훈의 집. 그의 벼슬아치 말이냐? 무슨 말인지 어서 하라.
연화는 천천히 품 안에서 옥패를 꺼내 탁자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사또의 눈이 순간 커졌습니다.
이것은 제 아버지의 증표입니다. 소녀의 본명은 김연아. 아버지는 평안도 관찰사 김태현이십니다.
사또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김태현은 조정에서 깊은 신임을 받는 고위 관리였습니다.
김, 김 관찰사의 따님이라고. 어찌, 어찌 강석훈의 집에.
제가 어떤 사연으로 강 선생님 댁에 있게 되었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사또님께서 강 선생님께 가하시는 부당한 압박을 즉시 중단하셔야 한다는 점입니다.
부당하다니. 그저 마을 발전을 위하.
사또님. 저는 사또님께서 지난 석 달간 마을 곡식 창고에서 빼돌리신 세곡의 양과 동쪽 마을 토지 강탈 과정에 대해 모두 알고 있습니다.
사또의 얼굴에서 핏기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그는 마치 귀신이라도 본 듯 경직된 표정으로 연화를 바라보았습니다.
그, 그것을 어찌.
이 모든 일들은 제 아버지께 이미 편지로 알려드렸습니다. 다만 강 선생님과 이 마을에 대한 부당한 처사가 지금 당장 멈춘다면 제 아버지께 다시 편지를 보내 오해였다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사또는 벼락이라도 맞은 듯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물론입니다. 향교 건립 계획은? 지금 생각해보니 시기가 적절하지 않군요. 당장 계획을 조정하겠습니다.
현명하신 결정입니다. 사또님. 제 아버지께서도 분명 기뻐하실 겁니다. 그럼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그날 이후 관아의 아전들은 더 이상 청송당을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강석훈은 서서히 건강을 회복했고 사또는 오히려 마을 행사 때 강석훈을 극진히 예우했습니다.
이상한 일이 생겼소.
사또가 갑자기 태도를 바꿔 아버님을 극진히 대하기 시작했어요. 향교 건립 계획도 취소되었다지 않소.
다행이군요. 아마도 사또님께서 강 선생님의 덕망을 깨달으신 모양이에요.
하지만 너무 갑작스러운 변화지 않소. 혹시 연하 낭자가 뭔가 아는 것이 있...
제가 무엇을 알겠습니까? 그저 좋은 일이 있었나 봅니다.
연하 낭자, 일전에 새벽에 집을 나가는 모습을 보았소. 어디 가셨던 거요?
아, 그날은 산에 약초를 캐러 갔었습니다. 새벽 이슬 맺힌 약초가 효능이 더 좋다고 하잖아요.
강민호는 의심스러운 눈길을 거두지 않았지만 연하는 더 이상 말해주지 않았습니다. 겨울이 지나고 꽃이 피기 시작하는 봄날, 청송당에는 뜻밖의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관찰사의 깃발을 앞세운 행렬이 집 앞에 멈춰 섰습니다. 위엄 있는 관복을 입은 중년의 사내가 말에서 내렸습니다.
강석훈 선생, 오랜만입니다. 기억하십니까? 평안도 관찰사 김태현입니다. 관찰사 대감. 어찌 이리 먼 곳까지. 좋은 소식을 가지고 왔네? 내 딸과 자네 아들의 혼인을 주선하고자 하네. 어릴 적 우리가 약속했던 사이 아닌가?
그때 마당에서 물을 깃던 연하가 놀라 물동이를 떨어뜨렸습니다. 쨍그랑 하는 소리에 모두가 그녀를 바라보았고 김태현 관찰사의 눈이 크게 커졌습니다.
연하야. 네가 정말 연하가 맞느냐?
마당에 침묵이 내려앉았습니다. 강석훈과 강민호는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아버님.
연하? 그대가 관찰사 대감의 따님이라고.
얼마나 찾았는지 아느냐? 집을 나간 지 반년이 넘었구나.
죄송합니다. 아버님. 그저 제 삶을 스스로 결정하고 싶었을 뿐입니다.
관찰사 대감, 혹시 말씀하신 혼인의 상대? 그렇소. 바로 자네 아들 강민호 군과 내 딸 김연아의 혼인을 말하는 것이요. 어릴 적 우리가 약속했던 대로 말이요.
강민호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연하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그대의 정혼자였단 말입니까?
저는 정해진 혼인이 두려워 집을 나왔습니다. 제가 모르는 사람과 억지로 맺어지는 것이 싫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되리라고는?
허, 어쩐지 누군가 사또에게 나를 언급했다는 소문을 들었더니 내 짓이었구나. 그래서 급히 이곳으로 온 것인데 이런 우연이 있다니.
그러고 보니 연하가 우리 집에 온 이후로 사또의 태도가 달라졌지요. 모두 연하의 덕분이었군요.
아버님, 대감. 이것은 분명 하늘이 맺어준 인연입니다. 제가 산에서 다쳤을 때 저를 도와준 분이 바로 제 예정된 신부였다니, 이보다 더 완벽한 만남이 어디 있겠습니까?
관찰사 대감. 이것은 분명 천생연분입니다. 두 사람이 모르는 상태에서 만나 서로에게 마음을 열었으니 이보다 더 좋은 혼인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구나. 강 선생, 이 인연을 더욱 공고히 맺어봅시다.
한 달 후 마을에는 성대한 혼례가 열렸습니다. 붉은 비단 치마저고리를 입은 연하와 사모관대를 갖춘 강민호는 백년가약을 맺었습니다. 혼례식이 끝나고 두 사람은 조용한 정원을 거닐었습니다. 달빛이 두 사람을 비추고 있었습니다.
참으로 이상한 운명이에요. 제가 그토록 피하려 했던 정혼이 결국 이렇게 행복한 결말로 이어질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처음 산에서 만났을 때 저를 도와주셨던 이유가 궁금했습니다. 혹시 그때 저를 알아보셨나요?
아니요. 전혀 몰랐어요. 단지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보았을 뿐이었죠. 아버님께서 정해주신 약혼자의 얼굴도 모른 채 도망쳤으니까요.
그렇군. 하늘이 우리를 만나게 한 것 같소. 나는 그대를 처음 만난 순간부터 신분이나 지위가 아닌 그저 연하라는 사람 자체로 사랑하게 되었소. 앞으로도 변함없을 것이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강 선생님의 아들이 아닌 그저 당신이라는 사람을 사랑하게 되었어요.
이렇게 산속의 우연한 만남으로 시작된 인연은 천생연분의 결실을 맺었습니다. 사람의 인연은 신분이나 재산이 아니라 서로의 마음을 진심으로 알아보는 순간 완성되는 것.